어, 인생이 아무리 멋지게 성공이 전개, 성공적으로 전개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삶이 평가됩니다. 한동안 인생의 한 부분을 내가 참 멋지게 승리롭게 잘 살았어도 마지막에 가서 오명을 남기고 떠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아름다운 마무리를 늘 염두에 두고 내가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떠날 것인가, 이걸 늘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 탐심을 물리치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요, 우리 존재의 의미보다 소유를 가지고 의미를 찾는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 철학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 또는 신앙심이 깊은 사람들, 이들은 소유보다는 내 존재 자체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지만 그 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가졌느냐, 얼마나 누리고 있느냐, 이걸 가지고 내 인생을 주로 평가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북유럽 나라의 정신적인 체계, 행동 지침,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얀테의 법칙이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아마 우리나라에 굳이 비교를 하자 그러면 삼강오륜과 같은 거예요. 그들의 생활과 행동 지침, 정신체제라는 거죠. 삼강오륜은 어떤 겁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영향을 계속 주고 있는데, 어른을 공경해라, 임금님께 충성을 다해라, 장유유서의 질서가 있는 거야, 법과 신의를 좀 지키며 살아라, 아내는 남편을 잘 섬겨야 된다. 자, 이런 삼강, 오륜, 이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남들만큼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당신이 남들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남들보다 낫다고 생각하지 마라. 많이 안다고 생각하지 마라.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당신이 모든 일을 잘한다고 생각하지 마라. 남들을 비웃지 말아라. 누군가 당신을 걱정하리라 생각하지 마라. 남들에게 무엇이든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이게 얀테의 법칙의 중요 내용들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그만, 예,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칠 장 팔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죄가 기회를 타서 내 속에 온갖 탐심을 이루었다. 아멘. 죄가 내 안에 들끓는 거예요. 그리고 기회를 보고 있다가 딱, 예, 탐심으로 딱 맞닥뜨려가지고 그 탐심이 일어나도록 죄가 그 안에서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믿고 따르는 나의 구원자, 나의 주님으로 분명하게 내가 믿고 있느냐, 이걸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꼭 점검해 보아야 돼요. 탐심을 비전이라고 가르치는 잘못된 복음에서 우리가 돌아서야 되는 거죠.
성공, 출세, 남들로부터의 인정을 받는 것이 신앙의 이유나 삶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내게 은혜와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사랑에 감격하는 것, 그래서 받은 그 사랑을 깨닫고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중요한 이유고 또 우리 신앙의 중요한 자세가 되는 겁니다. 사람의 생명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 물음에 답을 하기 위해서 사람의 생명은 무엇을 의지할 수 없는가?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물음에 답을 주고 계세요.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뭘 어찌해요? 창고에 넣을 수 없을 만큼 많이 수확을 했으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것을 이웃과 나누면 되지. 어차피 창고에도 다 드릴 수 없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고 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면 되지. 그런데 여러분, 자신이 부자인데 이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하리라. 보세요. 이제 내 곡간, 내 창고, 내 물건 그러더니 결국 이렇게 소유격이 열거된 그 문장에다가 내 영혼이라고까지 집어넣습니다. 사람의 생명 어디에 있는가? 오늘 본문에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사람의 생명은, 영생은 어디에 있습니까? 누가 우리의 영원한 삶을 보장해주고 계시는 것입니까? 이것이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갖는 분명한 이유, 출발점이 되는 거죠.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다 그랬어요. 이 의미를 깊이 새기게 됩니다. 어떻게 한 해를 마무리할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일을 가장 의미 있게 지혜롭게 마무리하는 것은 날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주신 그 예수님을 진심으로 영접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읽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이미 이 땅에 오셔서 이미 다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주인 삼고 있는 모든 것 내려놓고 예수님을 내 인생에, 내 영혼의 주인으로 모시면서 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내가 주인 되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을 바꾸세요. 주어를 바꾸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나의 주인으로 내 안에 모시고 그분과 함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